할렐루야. 11월 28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 너희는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다. 그러나 타작마당에서는 먹거리가 나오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나지 않을 것이다. 에브라임이 주님의 땅에서 살 수 없게 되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아시리아로 되돌아가서 부정한 음식을 먹을 것이다. 이방 땅에서는 주님께 포도주를 제물로 부어드릴 수 없고 그들이 바치는 제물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사람들마다 부정을 타게 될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허기진 배나 채울 수 있을 뿐 주님께서 계신 집으로 가져다가 바칠 것은 못 된다. 절기가 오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잔칫날이 돌아와도 무엇을 제물로 드릴 수 있겠느냐. 재난이 닥쳐와서 백성들이 흩어지는 날 이집트가 그 피난민을 받아들여도 끝내 멤피스 땅에 묻히는 신세가 되고 말 것이다. 가지고 간 귀중한 금은 보화는 잡초 속에 묻히고 살던 곳은 가시덤불로 덮일 것이다. 이스라엘은 알아라. 너희가 보복을 받은 날이 이르렀고 죄지은 만큼 벌받은 날이 가까이 왔다. 너희는 말하기를 이 예언자는 어리석은 자요 영감을 받은 이 자는 미친 자다 하였다. 너희의 죄가 많은 만큼 나를 미워하는 너희의 원한 또한 많다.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에브라임을 지키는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너희는 예언자에게 원한을 품었다. 기브아 사건이 터진 그때 못지않게 이 백성이 더러운 일을 계속한다. 주님께서 이 백성의 죄악을 기억하시고 그릇된 행실을 다 벌하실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처음 만났을 때에 광야에서 만난 포도송이 같았다. 내가 너희 조상을 처음 보았을 때에 제철에 막 익은 무화과의 첫 열매를 보는 듯하였다. 그러나 바알 브올에 이르자 그들은 거기에서 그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바치고 우상을 좋아하다가 우상처럼 추악해지고 말았다. 이제 에브라임은 새와 같은 꼴이 될 것이다. 에브라임의 영광은 새처럼 날아갈 것이다. 아기가 태어나는 일도 없고 여인들이 임신하는 일도 없고 아기를 낳는 일도 없을 것이다. 이미 낳아서 기르는 자식들은 내가 빼앗을 것이다. 한 아이도 살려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 백성을 버리는 날에 재앙이 이 백성에게 닥칠 것이다.
내가 보기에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습니다만 에브라임이 제 자식들을 살인자에게 끌어다 주게 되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벌을 내리십시오. 주님께서는 무슨 벌을 내리고자 하십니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를 주시고 젖이 나지 않는 가슴을 주십시오. 이 백성의 온갖 죄악은 길갈에서 시작된다. 내가 그들을 미워하기 시작한 것도 길갈에서다. 하는 짓이 악하니 그들을 나의 집에서 쫓아내겠다. 다시는 그들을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이라는 것들도 모조리 나를 거슬렀다. 에브라임은 그 밑동이 찍혀서 뿌리가 말라버렸으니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자식을 낳는다 하여도 그들이 낳은 귀여운 자식들을 내가 죽게 할 것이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나의 하나님이 백성을 버리실 것이다. 그 백성은 만민 사이에서 떠도는 신세가 될 것이다. 아멘. 오늘 호세아서 9장의 말씀은 호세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 뛰어놀고 있는 타작 마당에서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는 마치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은 설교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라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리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음행을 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음행을 행한다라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바로 영적인 간음과 육체적인 간음입니다. 여러분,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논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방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길 때 어떻게 뛰어놀면서 예배하냐면 그들은 성적인 간음을 하면서 성적인 결합을 하면서 종교적인 제의를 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문란한 행위를 남녀 간에 함께 하면서 그것이 신들을 자극하여서 비를 내리고 풍년이 들도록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아주 추잡한 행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기뻐하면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제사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그들이 열심을 다하여서 곡식을 거두고 그들이 열심히 키운 송아지와 소와 양과 염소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드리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우리가 가진 죄악을 씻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그런 제사가 너무 힘들고 오히려 이방 신들처럼 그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이방 신을 섬기고 싶은 마음에 음행을 행하면서 쾌락을 추구하면서 비도 내리고 복도 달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육체적인 간음뿐만 아니라 영적인 간음이었습니다. 히브리 말의 음행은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한 사람이 육체적으로 간음을 하고 육체적으로 성적으로 문란하다라고 했을 때에 색안경을 끼고 그를 정죄하는 눈으로 바라보며 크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떤 누구가 영적으로 간음하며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에 아, 그것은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며 그냥 내버려 둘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음행은 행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의 음행은 육체적인 음행이나 영적인 음행이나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음행을 행할 때 어떤 결과가 벌어집니까? 예전에 민수기 25장에 바알 브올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는 발락이라는 왕이 발람이라는 박수무당을 꼬셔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자 싯딤에서 모압 여인을 끌어들여서 유대인 남성들을 타락시킨 것이었죠. 음행을 하게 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무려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되는 비극적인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셨죠. 오늘 그 민수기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사건이 바로 여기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쾌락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길 때에, 그리고 그 우상을 섬기면서 자신들이 원하는 소원, 더 많은 포도주와 더 많은 먹거리를 요구했던, 신에게 구했던 그들의 인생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2절에 보면 타작마당에서는 먹거리가 나오지 않게 되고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더 이상 주님의 땅에 살 수 없게 되며 이집트로, 아시리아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신을 섬기면 그들 이방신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얻을 수가 없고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던 금과 은은 다 빼앗겨 버리고 포로가 되어서 이방 땅에서 진짜 예배로 드리지 못한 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영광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결국 우상을 따라가며 숭배하다가 결국 심판받을 운명에 처하는 것이 우리 죄인의 운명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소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우상과 그리고 세상의 쾌락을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만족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이스라엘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타작마당에서 이방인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의 쾌락과 자신들의 소원을 위하여서 춤추고 즐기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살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풍요로운 땅에서 쫓겨나 비참한 포로 생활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귀한 검단 함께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